한 주간의 가장 인기 있고 사랑받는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 실시간으로 가장 빠르게 프라이스 헌터와 함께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세련된 젤센 D버클 실리콘 자석 밴드로 스마트워치를 더욱 특별하게 20mm DS13 블랙 스트랩을 놀라운 75% 할인가 9,900원에 만나보세요. 39,600원 상당의 가치를 지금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세련된 진브라운 가죽 스트랩으로 갤럭시워치를 더욱 돋보이게 22mm, 46mm 호환. 편안한 착용감과 고급스러운 디자인으로 손목을 스타일리시하게 연출해보세요. 합리적인 가격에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모기 걱정 끝. PYHO 모기퇴치 시계가 57% 놀라운 할인. 24,900원에 득템하세요. 충전시계 휴대도 간편하며 시간 표시까지. 더 이상 모기 때문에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2위입니다. 젤센 에어워치 2 20% 할인된 7,900원에 득템하세요. 세련된 핑크색 디자인의 스마트워치로 활동량 측정과 알림 기능을 즐겨보세요. 가성비 최고. 1위입니다. 새롭게 출시된 핏빗 차지6. 세련된 블랙 디자인의 운동량 측정을 돕는 스마트한 기능까지 갖췄어요. 지금 바로 핏빗 차지 6로.